브리핑을 해드릴게요. 정말 수고 많았어. 이걸로 소환됐던 차원종들은 대부분 소탕됐구나. 칼바크의 가방을 가로채고 그걸 이용해 차원종을 불러들인 건 유니온에 적대하는 테러 조직인 걸로 추정돼. 구체적으로 어느 테러 조직이라는 것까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말이지.
테, 테러 조직이라고요? 테러 조직의 손에 칼바크의 가방이 넘어간 거면 엄청 위험한 거 아닌가요?
그래, 이건 정말 위험한 상황이야. 그런데 이상한 건 그 테러 조직이 차원종 일부만을 소환한 뒤 어떤 후속 행동도 취하지 않았다는 점이야. 이럴 경우 범행 성명을 통해 자기들의 입장이나 요구를 밝히는 게 보통인데 말이야. 그런데 그자들은 그러지 않았어. 오히려 적당한 선에서 차원종 소환을 중단하고 자취를 감춰버렸지.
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떠오르는 건 최악의 가능성이구나. 이번 신서울의 소환이 단순한 실험에 불과했다는 가능성이 말이야. 만일 이 가능성이 사실이라면 이번 소환은 그자들이 A급 차원종의 소환이 가능한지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실험에 불과해. 그리고 실험 결과 실제로 A급 차원종의 소환이 가능하다는 것을 파악한 그들은 곧바로 자취를 감춘 거지. 개량한 칼바크의 가방을 이용해 좀 더 큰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말이야.
하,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은 거군요.
그래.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 다가올 싸움은 예전보다 더 치열한 것이 될지도 몰라. 상대는 테러 조직, 즉 인간들이니까 말이지.
더 치열한 싸움이라니. 아, 듣기만 해도 피곤해지네요. 하지만 싸움을 걸어온다면 맞서 싸우겠어요. 뭐 일단 난 클로저니까요.
우리가 이 거리를 지켜냈어요.